안녕하세요. 경제전문가 E.pro한종완입니다. 금리 수준을 볼 때 기준금리를 중심으로 만기가 길어질수록 기간 프리미엄이 주어져 금리가 더 높게 형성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21년 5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2008년 10월 이후 13년 만에 처음으로 전년 대비 4%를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미 정부는 코로나19로 인해 발생한 공급 불균형에 따른 일시적 현상일 뿐이다라며 인플레이션 위기를 부정했죠. 하지만 미국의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상승했으며 미 정부는 뒤늦게 인플레이션을 인정하며 22년 3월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고 0.25%였던 기준금리는 1년 6개월 만에 5.5%까지 빠르게 인상되었습니다. 기준금리 변화에 맞춰 상대적으로 만기가 짧은 2년물 단기채권 금리는 빠르게 상승하였습니다. 아니, 오히려 기준금리보다 더 과도하게 움직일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기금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장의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높이고 있지만 금리가 높아질수록 경기는 위험해질 것이고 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연준은 다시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그러면 머지않아 다시 제로금리 시대로 돌아갈 것이란 시장의 믿음이 있었기에 단기금리에 비해 금리 상승폭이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웬걸 미국의 경기는 생각보다 견고했습니다. 구독, 팔로우 설정해 두시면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